되겠습니다. 시선 왼쪽부터 바라봐 주시고요. 또 바라봐 주시고요. 코미디 장르 이번에 제대로 도전을 했고요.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현실적인 캐릭터 명석으로 상담원 달수 역을 열연하셨습니다. 아, 사랑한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 배우분들 좀 부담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자, 쓰리썸머나잇을 통해서 스크린 첫 주연 신고식을 치르는 손호준 씨입니다. 역시나 자신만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이번 영화에서도 발휘할 예정. 누구나 공감할 만한 대사, 현실적인 캐릭터 장지영 역할입니다. 윤제문 씨는 이게 최대한 활짝 웃고 계신 겁니다.
전혀 없었고요. 예, 보여, 볼 생각도 없으시더라고요.
전혀, 예.
감독님도 그렇고 <laughs> 다른 배우분들도 네, 네, 전혀 의도가 없다.
감독님, 그리고 딱 의도도 없으셨고. 예, 예.
네, 옷을 꽁꽁 싸매고 있어라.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윤제문 씨와 더 많이 촬영하셨다고요.
네, 맞아요.
예. 어떻습니까?
동욱 씨랑 촬영 분량보다는 윤제문 선배님하고 촬영 분량이 더 많았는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예. 네. 어, 어떤 면에서요?
선배님이랑 같이 눈빛 교환을 하면 뭔가 빨려 들어가는 느낌.
음. 어, 예. 빨려 들어가는 눈빛.
네.
네. 어떤 남, 남자로서의 매력을 느꼈다는.
네.
근데 류현경 씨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이번에 영상에서 잠깐 나왔지만 아주 찰지게 욕을 소화하셨다고요.
네. 네.
이게 좀 여배우로서 사실 굉장히 부담되는 그런 대사들인데.
근데 사실 시나리오에는 막, 막 와라와라와라 이렇게 돼 있었어요.
음. 음, 음.
욕이 정확히 써지질 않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본인이 그럼 평소 하시던
아니 아니 아니. 그래가지고 제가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이래가지고 욕 잘하시는 분한테 부탁을 해서 적어가면서 대사를 외웠어요.
어. 그러면 그 욕을 이제 활자로 이렇게 써, 써가면서 어, 주변에 욕 잘하시는 분 배우에게 뭐
네. 아니 아니 많이 계시니까. <laughs>
그래요. 감독님께서 보시기엔 어떻게 소화가 잘 된 것 같습니까?
예, 제, 저기 제이의 김수미 선생님 정도는 됩니다. 어, 그 어, 사실은 그 저희 영화 중에서 세 명이 하는 것도 코미디가 많이 나오지만 어, 저 윤제문 씨하고 류현경 씨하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코미디가 많이 나와요.
어. 네.
그래서 그 부분을 그 둘이 워낙 호흡을 잘 맞춰서 어, 제가 찍을 때 거의 신경을 안 쓰고 그냥 제가 웃느라고 바빠서.
음. 음. 예. 쓰리썸머나잇의 대박을 위하여 하나, 둘, 셋, 화이팅!
상담원 구달수입니다.
야, 내가 우습냐? 고객을 쓸어버는데.
아니요, 고객님을 감히 X로 보다니요.
세지 이거라?
시판과 동시에 천하 통일합니다.
사람들이 추접스럽게.
야! 이 상황을 잠이 오니? 잠이 와? 어?
어, 어.
바다 보러 가자.
여기는 사랑의 해운대! 내가 다 꼬셔줄게. 내가 다 꼬셔줄게.
야, 브이! 아니, 어차피 젊은 혈기로 해운대 왔어. 자, 어. 어.
신.
오늘 아주 뽕빨 날 때까지 달려보자. 아! 아!
안 하려, 안 하려.